네, 안녕하세요. 알엑스 재팬 전시회 사무국의 강승원이라고 합니다. 예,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이비트사라는 엑스레이 imaging 시스템을 가지고 나오신 회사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를 맡으신 분들은 대표 고야마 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アイビットと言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이비토라고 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アイビットはですね、えっと、川崎という場所にあります。東京の近くですね。
예, 이 회사 본사 같은 경우에는 도쿄에 가까운 쪽에 있다고 하시네요.
で、アイビットは X 線の検査装置を作っています。
예, 이 아이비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선을 이용한 검사 장치를 만드시고 있다고 하십니다.
実装基板のですね、ハンダ付けの部分をシーティー機能を使って全数検査する、まあ、インラインの検査装置。
예, 실장 기반을 이제 전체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이제 엑스레이라고 하십니다.
そして、あとは解析用のですね、X 線装置。これは X-rayステレオ方式といったアイビット独自の方式です。
예, 이 아이비토 회사가 특별히 가지고 계시는 엑스레이 스테레오 방식으로 만든 제품도 있다고 하십니다.
大変短時間でですね、実装基板の裏面をキャンセルできる。だいたいよんびょうぐらいで裏面がキャンセルできます。
예, 이제 확인이 가능하신 게, 야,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사 초 만에 이제 앞뒤면까지 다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ね。で、その、それ以外はですね、えっと、まあ、シーティーを使って、その、実装基板の内装をですね、検査する装置。
예, 그 다음 제품 같은 경우에는 씨티 기반을 이용한 제품이 있으셔서 이제 안에 내장되어 있는 칩이라든지 기반까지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ね。あとはですね、そのパワー半導体、パワーモジュールと言われる、あの、アイジービーティーという部品を検査する機能。
예, 파워 모듈이라는 제품을 써서 밑에 지금 사진과 같이 확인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시네요.
ね。あとはですね、アイシー部品そのもの、そのワイヤーボンディングを検査する機能。
예, 또 와이어 bonding도 이제 보시는 와이어 bonding으로 가능하신 이런 제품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시네요.
ですね。あとは、えっとですね、これが、シリコンウェハーを検査する。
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웨어, 웨버를 이제 확인하는 검사 장치라고 하십니다.
で、こちらはですね、シリコンウェハーの上のマイクロバン、バンプを検査する機能。
예, 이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 웨이퍼 위에 있는 제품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시네요.
これは韓国のメーカーさんにも収めてます。
예, 이거는 한국에 있는 이제 반도체 만드시는 기업 같은 경우에도 이 제품을 판매하시고 있다고 하십니다.
で、まあ、I-BIT は日本国内でも各種いろんな賞を受賞しています。
예, 지금 I-BIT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여러 전시회에도 참가를 하시고 계시고, 이런 부분에도 많은 참가를 하시고 있는 만큼 아주 유명한 회사라고 하시네요.
では実際に装置を見ていただきます。
예, 그러면 이번에 참가하셨을 때 가지고 나오신 제품을 실제 시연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ここに今映っているのは実装基板のビージーエー部品になります。
예, 지금 보시는 게 실제 실장 기반을 보-, 보시고 계시는 건데요.
で、これは X 線で透過して見てるんですけども、これをですね、I-BIT 独自の X 線ステレオ方式で撮影します。
예, 지금 보시고 계시는 거는 엑스레이선을 통해서 확인하신 거고, 지금 방금 바뀐 부분 같은 경우에는 씨티를 이용한 제품, 촬영하신 제품이라고 하십니다.
そうするとです ね、実装基板の上から下までをですね、さんびゃく層にスライスし、スライスします。
예, 이제 위에서 보시면 약 삼백 개 정도로 슬라이스에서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これ順番にスライスしていくと、今ここに映ってるパターンはアイシーパッケージのパターンですね。 です。
예, 지금 보시는 게 아이씨티 패키지 파-, 패턴이라고 하십니다.
これ どんどんどんどんスライスしてる、するですね、深さを下げていくと、ここが実装基板との接合部分になります。実装基板、基板のですね、表面のパターンになります。
예, 이제 보시면 이 기반을 이제 확, 확대를 하시면 이제 안에 제품이 어떤 제품까지 확인이 가능하시고, 일반적으로 의료용 기기 중에 씨티 촬영 기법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ここで見てわかるのは、ここの接合部分が小さいんですね。ここがハンダ付けの不良になります。
예, 지금 보시면 저기 기판 안에 보시면 이제 똑같은 형식의 형태가 아닌 부분이 이제 불량이시기 때문에 이런 불량 제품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다고 하십니다.
今これは人間が目で見ていますけども、自動検査を選ぶことによって、この面積の判定を自動ですることもできます。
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보시면 확인도 가능하시지만은 실질적으로 자동 검사 방법, 방식을 이용하시면 실질적으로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で、まあ、さらにスライスの深度を下げていくと、基板の内層をですね、映、映りまして、さらに下げていくと、基板の裏面まで映ります。
예, 이 보시면 심도를 조절함에 따라서 이제 위쪽부터 아랫부분까지 다 확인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십니다.
これが大変短時間でできるのが X 線ステレオ方式になります。
예, 이런 부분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 기술이 바로 이 제품이라고 하시네요.
で、これがオフライン装置の説明です。オフライン装置というのは人間が手で一枚一枚基板を入れて検査する、評価するものですね。
예, 이제 방금 보신 게 이제 오프라인 형식으로 제품을 확인하러 하시는 부분을 설명해 주신 거고, 실질적으로 이 제품, 이 기기 안에 이제 제품을 넣으셔서 확인을 가능하시다고 하십니다.
次にインライン装置を説明します。
예, 그 다음은 인라인 장치를 소개시켜 주신다고 하십니다.
こちらがインライン装置になります。基板が
예, 지금 보시는 제품이 인라인 장치라고 하시네요.
で、先ほどと同じ検査をですね、これは自動で基板をですね、運んで自動で検査します。こちらから基板が入れることができます。
예, 방금 보신 기능 같은 경우보다는 이쪽 부분, 이 기기 같은 경우에는 모든 전반적인 게 자동으로 돌아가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십니다.
で、基板が今自動で入っている。
예, 지금 기판이 자동으로 들어가서 문이 닫혔습니다.
で、自動で検査すると、まあ、今の基板をですね、検査、順番に撮影して検査していくことができます。
예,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기판이 자동으로 들어가서 이제 확인이 가능하신 부분이 이렇게 쭉 화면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はい。先ほどと同じように基板のですね、上から下までをシーティーでスライスして、不良品の箇所を測定します。
예, 자동적으로 안에 씨티 기능이 있으시기 때문에, 아, 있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 슬라이스에서 불량품이 있는지 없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시다고 하시네요.
これ今、順番 に検査しているところですね。この赤いところを塗ったところが検査が順番に終わっています。
예, 방금 보시는 게 색깔이 변하고 있었지만은 색깔이 이제 빨간색으로 끝난 부분 같은 경우가 마지막으로 확인, 검사가 끝났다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시네요.
で、検査が終わると基板がまた出てくる。あの、搬出される形になります。
예, 예, 이제 확인이 끝나시면 이제 방금 넣었던 부분 반대편으로 지금 제품이 나와, 나올 수 있는 이런 형식으로 제품이 돌아가고 있다고 하십니다.
で、検査結果はですね、あの、検査装置の中のハードディスクに保存されます。
예, 이제 보시면 이제 검사 결과 같은 경우에는 하드디스크 안에 바로 이제 저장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합니다.
で、ここの部 分が、あの、接続面積が小さいところ、設定した面積に対して、どのくらい、いち割小さかったらエヌジーとかっていうふうな判定ができます。
예, 방금 검사 장치를 통해서 이제 보시면 불량품, 지금 빨간 부분으로 나오시는 부분이 면적이 작은 불량품이신데 이 부분을 바로 확인이 가능한 이런 기술을 가지시고, 가지고 계시다고 하십니다.
で、これをまあ指定したところを順番にやって、基板の全面を検査することができます。
예, 이제 보시면 그 부분뿐만 아니라 전면에 있는 부분도 다 확인이 가능하시는, 가, 가능하시다고 하시네요.
で、オプションのですね、オフライン、あ、リペアステーションというのをつければ、この検査結果が離れた、あの、コンピューターで見ることができます。
예, 이제 보시면 다른 컴퓨터로 확인 가능하신다고 하십니다. 다른 설정을 하시면. 예.
大体以上ですね。はい。
예, 이렇게 일단은 지금 오늘 가지고 이제 출품하신 제품 두 가지 설명드렸는데요. そしたら 그러면 저희 한국에서 이제 구입을 희망하시거나 이제 또 한국 대리점이 있느냐고 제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そしたら韓国の方とか、ご購入とか、韓国の代理店とかありますか？
はい。はい。はい。韓国にはですね、あの、ケービットっていう代理店があります。
예, 한국에도 대리점이 있다고 하시네요. 케이비 도시라고 하, 예, K,
ケービ ット。アイビ、あ、アイビットの代理店で、韓国だとケービット。
아, 이 회사 이름이 아이비토인데 이제 한국의 대리점 같은 경우에는 앞에 I가 아닌 케이비토 대리점이 있으시다고 하십니다.
はい。
예, 그렇게 관심 있으신 분 있으시면 언제든 이쪽 케이비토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실질적으로 자세한 안내 또는 구입을 도와드리도록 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